인생을 표현할 수 있는 단어를 선택하자면 바로 첫사랑입니다. 네, 앞에 계신 분 첫사랑하면 <laughs> 무슨 생각이 드시나요?
제 와이프한테.
혹시 팀장님은 첫사랑이 있으신가요?
네, 있습니다.
혹시 그 첫사랑 성공하셨나요?
아니요, 성공 못했어요. <laughs> 자연스럽게 이야기를 이끌어가는 것도 기분 좋았고 분위기 좀 딱딱할 수 있었는데 부드럽게 만드는 것도 기분 좋았습니다.
혹시 저기 제 이름이 수지잖아요. 혹시 제 이름이 왜 수지라고 지었을지 생각이 드시는 분 있으신가요?
발표 도중 이름에 관한 질문으로 사람들의 관심도를 높이는 백수지 도전자.
저희 부모님은 83년도에 결혼을 하셨어요. 하지만 20년이 넘도록 10번이 넘는 인공수정을 통하여서 정말 귀하게 저를 얻었다고 하세요. 그래서 제 이름이 수지 맞았다는 뜻을 가지고 제 이름이 수지입니다. 처음 저를 만난 순간, 그 순간의 설레임을 꿈의 기업에 안겨드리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일단 이름도 너무 기억에 남았고 에피소드로 자기소개를 할 수 있다는 점도 상큼하고 발랄하고 귀여웠습니다.
저 세 장의 사진은 제가 웹디자인이라는 분야를 공부하면서 실제로 만들고 제가 연습했던 모습들인데요. 이 웹에 관련된 능력들을 이 꿈의 기업에서 펼칠 저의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기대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소개를 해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첫사랑 수지와 저 수지와 함께 사랑을 이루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핵심 단어와 청중과의 자연스러운 소통을 보여준 백수지 도전자. 강연 종료.
일단 후련했어요. 후련한데 긴장돼요. 의석이에 비해서는 밀릴 것 같은 기분?
한편 다음 순서인 이의석 도전자, 열심히 준비하는 모습인데요. 잘할 수 있죠? 여기저기서 터져나오는 웃음.
깜짝 놀랐죠. 저희는 분명히 여자 지원자 둘, 그 다음에 남자 지원자 하나를 뽑았거든요.
유일한 남자 지원자 이의석 도전자가 여장을 하고 등장했습니다. 그런데 참 예쁜데요?
상남자 의석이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의석이에게 여성스러운 부분이 있는데요. 여자들은 분위기를 잘 탑니다. 그에 관한 일화로 어느 날 친구가 우리 독서실 가서 놀자 이러는 거예요. 그 분위기에 또 타가지고 한번 독서실에 가서 놀아봤죠. 성적이 갑자기 쑥 오르게 되더라고요. 이렇게 성적을 올려서 설리 인터넷고등학교에 입학을 하게 되었습니다. 새로 사귄 친구들은 경영과 창업 쪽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저도 그 분위기를 타서 창업 동아리에 들어가서 실제로 창업을 한번 하기도 하고 또 여러 아이디어 대회에 나가서 수상도 하기도 하였습니다.
이렇게 저는 꿈의 기업에서 이제 분위기에 잘 어울릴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계기가 생기면 그 계기를 통해서 자기가 원하는 목표를 달성하는 것이지요. 훌륭한 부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쉽게 친해지는 그런 친화력도 이제 여성스럽게 좀 닮았다고 생각합니다. SNS를 제가 1년 전에 시작을 했어요. 딱 그 고등학교 입학하고 나서. 그랬더니 1년 만에 지금 친구 수가 750명인 거예요.
그중에 실제적으로 연락하고 만나는 분들은 몇 분이나 계세요?
그 속초 여행을 가서도 가서 치킨 먹을 친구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던지고 싶은 핵심 메시지를 하나로 꼽자면 어떻게 표현하시겠어요?
저의 친화력?
그것이 꿈의 기업에 들어오는 인재상에 적합했다고 생각이 드네요.
잘 어울릴 수 있고 잘 융화되는 그런 것을
서비스업을 하는 게 더 맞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일단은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닌데 다른 것도 알아봐 주셨으면 좋겠는데 되게 겁먹었어요. 네, 내가 되게 잘못했다. 알았어요.
이의석 도전자가 가지고 있는 강점이 있어요. 그것들을 잘 해내는데 친화력이 보조적인 역할을 하는 것이죠. 그분들은 굉장히 많이 아쉬웠고요.
지금 들어가요? 안녕하십니까. 제 인생은 쓰레기입니다. 제 인생은 쓰레기입니다. 쓰레기입니다. 설마 제가 진짜 쓰레기라고 생각하시는 거 아니죠? <laughs> 먼저 쓰레기의 쓰는 쓰리고입니다. 저에게는 세 가지의 추진력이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추진력은 실현하기 위한 추진력입니다. 저는 제가 하고자 하는 공부를 하기 위해 남의 학교에 가서 보강을 하였습니다. <laughs> 두 번째 추진력은 보여주기 위한 추진력입니다. 저는 공부를 잘 함에도 불구하고 취업을 선택했다는 것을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중위권을 유지하던 성적에서 1년 만에 전교 2등, 1등급의 성적을 얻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laughs> 세 번째 추진력은 표현하는 추진력입니다. 저의 꿈나무에 대한 주제로 그림과 건축 모형을 만들었습니다. 전시를 함으로써 표현하는 추진력을 선보였습니다.
본인이 어떠한 점이 부족한지 또는 내가 하고 싶은 것이 무엇인지를 정확히 알고 있다는 거고요. 본인의 삶을 주도적으로 이끌어 나가는 원동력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레는 ready go입니다. 준비가 돼 있는 사람으로서 꿈의 기업에 들어가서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마지막 기는 기필코입니다. 부족한 점이 많지만 기필코 이 꿈의 기업에 입사해서 저를 마음껏 표현해주고 싶습니다.
만약에 입사를 정하기 위해서 추가적으로 뭐가 더 필요하다고 생각하세요?
제가 아는 부분은 CAE 소프트웨어가 CAD 프로그램을 더 업그레이드 했다고 알고 있는데요. 네. 네. 네.
이 정도로 많이 알고 있나? 그러니까 제 예상보다 훨씬 많은 걸 알고 있고 훨씬 더 높은 수준의 대답을 하더라고요. 지금 고등학생이랑 대화하는 거 맞나? 그런 느낌이 좀 들어서 네, 오 소리가 나왔죠. 예.
세 도전자의 발표가 끝난 후 청중평가단의 투표 시작. 예비 선배들은 도전자들의 강연을 어떻게 느꼈을까요?
정말로 제가 많이 배웠고 좀 감동스러운 장면들도 있었고요.
꼭 저희 회사 입사해가지고 같이 일해보고 싶습니다.
자신의 삶을 재미와 감동, 그리고 열정을 다해 소개한 세 도전자. 이들 중 가장 높은 득표를 받은 도전자는 누가 될까요?
현장 평가 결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의석 군. 여성성이라는 좀 특이하고 재밌는 아이디어로 마지막까지 긴장된 상황에서도 웃음 잃지 않아 주셔서 오늘은 25점, 25점을 총점으로 받으셨습니다.
이의석 현장평가 점수 25점.
다음은 백수지 양이고요. 첫사랑이라는 단어로 표현을 해주셨고 그 이야기를 따뜻하게 녹여주셨는데 그 속에서도 강인함을 느낄 수 있었던 좋은 이야기 구성이었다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총 점수는 27점, 27점 받으셨습니다.
백수지 현장평가 점수 27점.
마지막으로 최민정 양, 열정적인 발표였다고 모든 심사위원들이 말씀해 주셨고요. 부정적인 단어를 긍정적으로 해석해서 표현했던 아이디어도 참신하고 좋았습니다. 총 점수는요, 28점으로 가장 높은 점수로 집계되었습니다.
최민정 현장평가 점수 28점. 잠시 후 스튜디오에서 마지막 대결이 펼쳐집니다.
네, 현장 평가 점수 공개 결과 최민정 도전자가 28점으로 1위, 이어서 백수지 도전자가 27점, 이의석 도전자가 25점을 받았는데요.
네.
자, 우리 가족분들도 현장 평가 함께 지켜보셨는데요. 예, 어떤가요? 예, 먼저 수지 부모님.
아, 네. 지금 현장 평가 내용을 제가 이렇게 유심히 보니까요. 겉에 나타난 것만 보였지 내면에 있는 그 우리 수지의 진정한 모습은 못 보이는 것 같습니다.
예.
네.
이 수지는 남을 배려하는 그런 따뜻한 마음과 또 리더십이 아주 훌륭합니다.
네.
이제 그런 것을 요번에 3차 여기 최종 결선에서 한번 유감없이 발휘해가지고 1점 차이는 그 우리가 골프 칠 때 장갑을 벗어봐야 알듯이 맨 마지막에 9회 말 투아웃 대역전 홈런을 날릴 걸로 기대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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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 뭐 결선 발표를 아버님께서 하시면 예, 최후의 1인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아, 컨셉을 잘못 잡은 것 같아요. 왜 여장을 해가지고 어떻게 하면 이제 자기를 알아줄까?
예. 예. 칠 수 있을까? 예.
네.
자기 능력을 보여줘야 되는데 그 여장을 해갖고 그 마이너스가 좀 됐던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래서
하지만 아버님, 진짜 이제 실제 승부는 지금부터거든요.
예.
그럼요.
<laughs> 깔끔하게 인사부터 하시고.
아, 저희 아들이지만 자기 자식은 다 천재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천재일지도 모르는 아들이니까 잘 봐달라고 하셨어요.
예. 네.
자기가 가지고 있던 안에서 여러 가지 생각들을 잘 모아가지고 잘 풀었던 것 같아요.
미국에서 설문조사를 했는데 물에 빠져 죽고 불에 타 죽는 것보다 더 두려운 것이 바로 대중 앞에서 이야기하는 거라고 하거든요. 근데 세 분이 어쩜 그렇게 표현을 잘하는지 저는 그냥 응원의 박수만 쳐주고 싶습니다.
예.
네.
의석군은 화면 나올 때 아버님을 봤어요, 저는.
예.
고개를 돌리시더라고요. <laughs> 근데 그것도 엄청난 용기거든요. 그리고 그걸 하겠다라고 했던 용기도 정말 대단하고 너무 예쁘게 새 친구들의 모습을 봤거든요.
예. 자, 그럼 오늘 꿈의 기업 최종 결선 과제 무엇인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선 과제를 보여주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왜 오셨어요?
이게 뭐예요?
이거 혹시 결선과제예요?
아, 진짜 어렵겠다.
따뜻함을 전해줄 꿈의 기업의 새로운 부서를 만들어라.
그걸 어떻게 해요?
아, 이거 스카우트 결선과제 중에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아, 진짜 이거 너무 막막해서 어떡해요.
되게 어려운 것 같은데 최선을 다해서 하겠습니다.
오늘은 사고력, 독창성과 창의성을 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정말 필요한 부서가 될지 한번 듣고 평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미션에 충실하게 얼마나 행복하고 따뜻한 것을 전달하는지 그 부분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아이고. 오늘 여기서 기능 경기대회가 열린다고 해서 참관도 하고 여기 멘토 교수님 계셔서 조언도 할 겸 찾아오게 됐어요.
2개 이상 추가된다는 말인 것 같아요.
친구들이 함께 고민해주는 것만으로 큰 힘이 됩니다.
이런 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기계를 좋아하고 잘 다루는데 저희 엄마는 기계를 못 다루시니까 엄마도 쉽게 사용하실 수 있는 IT 기술을 개발하고 싶어서. 오랜만이죠.
앉아, 앉아.
네네. 아파트에 관련된 사람들과 소통하는 어플인데 일단 기능적인 부분은 NFC 모드를 사용해서 아파트 출입할 때 쓰는 카드키를 대체해보려고 하는데
아파트 출입이라든지 뭐 문 개방이 가능하다.
네. 네.
굉장히 그거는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전문가의 칭찬으로 백수지 도전자 자신감 상승!
결국은 웹하고 어플리케이션, 로컬 프로그램들이.
이 아이디어를 더 탄탄하게 만들 다짐을 합니다.
결선 무대에서 여러분들에게 따뜻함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화이팅! 먼저 제 발표를 드리기 앞서 제가 만들어 온 서비스를 심사위원분들이 직접 체험하실 수 있도록 제가 준비를 해왔는데요.
그래요?
네, 이쪽에서 한번 보시겠어요? 네. 저는 현재 우리나라에 아파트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비율이 약 50%가 넘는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공동주택에서 여러 가지 소통의 결여로 인한 여러 사회적 문제들이 발생하는 것 또한 저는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소통, 나눔, 배려라는 이 세 가지의 키워드와 편리함을 접목시켜 제가 가장 잘 할 수 있는 기술인 웹디자인을 이용하여 모바일 웹 서비스 부서를 만들고 싶었습니다.
백수지 도전자의 실탄에는 아파트 주민들이 소통과 나눔, 그리고 배려를 할 수 있는 모바일 웹 서비스를 개발하는 부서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 설명을 들어가면서 직접 써보니까 너무 좋아요. 예.
감사합니다.
아니, 준비 기간이 얼마나 됐어요?
1주에서 2주 사이 정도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 정도 사이에 이 어플이 지금 바로 실행을 할 수 있을 만큼의 완성도를 보여줄 수 있었다는 것이 좀 놀랍고요. 아파트에 살고 있는 전원이 가구당 뭐 한 대씩이라도 이 어플을 전부 사용을 해야 사실은 제대로 돌아가는 거잖아요. 그거에 대한 홍보 계획도 혹시 갖고 있는지.
저는 아파트 1층에 현관에 이 전자 게시판, 배려 게시판을 설치하니까 이 배려 게시판에 홍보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이디어 자체는 상당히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원래 주제 자체는 따뜻함을 주는 꿈의 기업의 부서였는데 너무 기술적인 관점에서 접근을 하다 보니까 오히려 따뜻함보다는 기술의 응용 쪽에 좀 더 많이 좀 초점이 둬지지 않았나 하는 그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칭찬도 해주시고 이제 단점도 얘기해 주시니까 내가 잘한 건지 못한 건지 이제 이 결선 이후에 더 마음이 지금 불안해진 것 같아요.
웹 서비스의 높은 완성도를 보였지만 부서의 핵심인 따뜻함에 대한 설명이 부족했다는 평입니다. 늦은 밤, 결선 준비를 위해 이의석 도전자가 특별히 찾은 곳이 있는데요. 의석이가 들어간 곳은 만학도로 가득한 학교입니다.
여기는 연세 드신 분들이 공부를 조금 더 하고 싶어서 오시는 곳인데 결선 과제에 도움이 될까 해서 왔습니다. 어떠한 직업을 가지고 계신 적이 있으세요? 네.
생각을 가졌어요.
제가 직접 묻고 여쭤보니까 되게 열심히 공부를 하시고 되게 목표가 있으신 분들인 것 같아서 이런 분들이 열정을 쏟아내실 수 있는 그런 멋진 부서를 만들고 싶습니다. 저는 따뜻함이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바로 제 꿈의 기업의 무정년이라는 장점을 생각해냈습니다. 그리고 그 무정년은 일반적인 기업에서 다니시는 분들은 몇 년을 다니시고 정년퇴직이라는 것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꿈의 기업에서는 이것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분들에게 조금 따뜻하게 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고 싶어서 제2의 인생을 기획할 수 있는 시간을 드리고 또 그분들의 아직 넘치는 열정과 그분들이 세월이 쌓아온 경험을 펼칠 수 있는 시간을 드리고자 이 제2 기획실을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이의석 도전자의 제2기획실은 정년을 맞은 직원들이 1년간 함께하며 따뜻함을 주제로 공모전을 기획하고 실행하는 부서입니다.
같은 직장 내에서의 이동이 아니라 이미 정년을 한 다른 직장에서 오시는 분들을 받아서 제2기획실을 운영한다는 생각을 하기는 하셨었는지,
그래서 이제 기획팀은 새로운 고용을 통해서 유지가 되고 또 밑에 실행팀과 공모전팀은 기존에 있던 부서에서 옮겨오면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이 기획팀은 이제 아무래도 정년이 되신 분들을 주로 새로운 고용을 할 생각을 했습니다.
외부에서도 영입이 가능한 거죠?
네.
1년마다 바뀌는 팀이라 그러면 뭐든지 팀워크라는 게 중요한데 어떤 결속력을 느끼기가 좀 힘들지 않을까요?
너무 이게 그럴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했었어요. 좀 단점이다.
정년 나이가 된 직원에게 새로운 기회를 주는 것은 좋지만 매년 바뀌는 구성원 때문에 결속력이 약해질 것이라는 평입니다. 결선 과제를 놓고 아직도 실마리를 잡지 못한 최민정 도전자.
사람들을 행복하게 해주는 부서를 만들고 싶은데 구체적인 아이디어를 못 찾겠어서 스크랩북을 뒤져보는 중이에요.
민정이가 펼쳐둔 것은 3년 동안 따뜻한 기사들을 스크랩한 꿈의 노트인데요. 그동안 쉬지 않고 모아둔 노력의 결과입니다.
안녕하세요. 저 홍익디자인고등학교 최민정인데요.
설계를 할 때 될 것 같고요. 매장이다 뭐 이렇다 그러면 보색 대비가.
근데 그냥
사람에게 행복을 주는 공간, 공간을 통해 온기를 전하는 부서. 최민정 도전자의 따뜻함을 주는 새로운 부서가 지금 공개됩니다.
결승에서는 저의 새로운 모습을 보게 되실 거예요. 사람들에게 따뜻함을 준다는 것은 사람들에게 행복을 느끼게 해주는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꿈의 기업의 시스템을 공간 내부로 적용을 하여서 사람들에게 공간으로서 따뜻함을 만들어줄 수 있는 소프트웨어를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최민정 도전자의 행복 꾸밈은 공간 내부를 행복지수로 나타내 색채와 구도 등 인테리어를 미리 꾸며볼 수 있는 소프트웨어 개발 부서입니다.
그 소프트웨어 자체를 그 인테리어를 하는 회사에서 더 관심 있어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네. 그 프로그램은 단순히 건축물 외관의 구조를 시뮬레이션 한다는 것을 건축물의 내부로 들여와서 건축물 내부도 같이 시뮬레이션 할 수 있다는 것을 연관지어서 말하고 싶어서 이렇게 만들어 보게 되었습니다.
현재 꿈의 기업이 가지고 있는 그 소프트웨어의 하부 개념 정도로 그럼 저희가 생각을 하면 될까요?
네네.
사람마다 다 다른 안목을 갖고 있고 세계 관련해서도 마찬가지인 것 같거든요.
네네.
그래서 그게 점수로 너무 이렇게 정해지는 것이 약간 변수가 좀 많지 않을까라는 걱정을 좀 하거든요.
네네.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너무나 추구하는 그런 기호들이 너무 다양하기 때문에 그 사람들의 기호에 일일이 맞출 수는 없지만 나와 있는 여러 데이터들의 변수를 소프트웨어에 탑재를 시키면 어느 정도 표준화가 된 행복지수를 구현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 가지 실내 인테리어나 색상에 대해서 행복지수라는 것을 정해가지고 뭔가 제시해 줄 수 있다는 아이디어 자체는 상당히 좀 새로운 아이디어인 것 같습니다. 이제 하나 궁금한 게 일반적인 소프트웨어 개발팀에서 담당하는 업무이지 이게 따뜻함을 주는 새로운 부서의 업무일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약간 좀 구분이 명확하게 안 되고 있거든요.
이 소프트웨어를 만든 자체의 목적은 사람들이 살고 있는 집의 따뜻한 공간을 어떻게 하면 더 그 사람들에 맞춰서 더 따뜻하게 만들 수 있느냐의 목적을 두고 만들었습니다. 따뜻함을 전달해주는 걸 보신다 했잖아요. 난 열심히 했는데 다른 사람이 보기에는 좀 뭔가 욕심부린 것 같아 보이는구나 하고 생각을 했죠.
감성적으로 공간 디자인에 행복지수를 적용한 아이디어는 신선했지만 사람들의 취향에 따라 달라지는 변수에 현실적 고민이 필요하다는 평입니다. 이제 남은 건 심사위원들의 최종 평가. 도전자들은 각자 자신의 따뜻함을 최대한 전달하려고 했는데요. 세 도전자 중 우승자는 과연 누가 될까요?
꿈의 기업 입사 프로젝트 스카우트 최후의 1위는
그 어느 순간보다 긴장되는 세 도전자. 이들 중 우승자는 단 한 명입니다.
진짜, 진짜 이건 모르겠어요. 지금 1점이 밀리는데, 그래서 진짜 너무 불안해요.
소통에 대한 어려움에 대한 걸 현실화시킨 것은 정말 큰 강점인 것 같아요.
부서의 정확한 목적과 역할은 어떤 게 될까 추가적인 검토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R&D 소프트웨어 분야에 들어가서 제가 세상을 따뜻하게 만들 수 있는 아이디어를 기획하는 그런 사원이 되고 싶습니다.
꿈의 기업의 문화에서 무언가를 끌어내가지고 그 미션을 수행하려고 했던 점에 대해서는 큰 칭찬을 드리고 싶습니다.
나이와 무관하게 가슴이 따뜻하고 따뜻한 행동을 실제로 할 수 있는 사람들이 맞는 게 적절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
꿈의 기업의 꽃이 되어서 부서에 활력을 주는 그런 신입사원이 되고 싶어요.
감성적인 부분에서 접근을 한 아이디어 자체는 상당히 좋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너무 많은 것을 하려고 하니까 한 가지에 전달이 되지 않아서 그게 참 아쉽습니다.
최후의 1위는 최후의 1위는 백수지 도전자입니다. 축하합니다.
끝까지 노심초사했던 마음이 우승의 기쁨으로 돌아온 백수지 도전자. 결선을 위해 지금껏 노력했던 세 도전자 모두 수고 많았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 힘찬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우승한 백수지 학생에게는 꿈의 기업 정규직